안녕하세요, 베니입니다. 오늘은 라떼 마블 네일을 해볼 거예요. 색감이 되게 커피에다가 우유 섞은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. 오늘 마블이 좀 다 다르게 보이실 텐데 방법을 세 가지로 나눠서 해봤거든요. 오늘 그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손톱 보호를 위해 중앙에 지젤리 비트윈을 칠해주고 자연 건조를 30초간 해줍니다. 베이스젤을 칠해줄게요. 첫 번째 방법이에요. 준비한 칼라들을 일자로 나열해서 덜어주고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위아래로 칼라를 끌어줍니다. 스퀘어 브러쉬로 이걸 그대로 떠서 엄지에 올려주는데요. 일자로 올리는 것보다 웨이브지게 올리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비어있는 부분도 채워주면 됩니다. 클리어 젤을 덜어서 이걸로 마블의 경계를 살짝만 풀어줄게요. 첫 번째 마블 끝! 두 번째 방법이에요. 이것도 준비한 칼라들을 하나씩 도트 모양으로 덜어주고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S자 모양으로 칼라를 끌어줍니다. 브러쉬로 그대로 떠서 중지에 올려주고 이것도 아까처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두 번째 마블 끝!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이에요. 이번에는 팔레트에 준비한 칼라들을 덜어주고 약지에 하나씩 올려줄게요. 브러쉬에 클리어 젤을 묻혀서 진짜 살살 칼라를 끌어 마블을 해줄게요. 남은 검지와 소지에는 짙은 브라운 칼라를 두 콧 칠해줍니다. 엄지에 파츠를 붙일 건데 그 전에 top gel을 칠해줄게요. 파츠를 붙일 부분에 픽스젤을 듬뿍 올려서 정사각 V컷 파츠와 크리스탈 V컷 파츠를 마주보게 올린 뒤 바로 핀 큐어를 해줄게요. 다시 V컷 사이에 픽스젤을 뿌려주고 진주를 하나씩 두 알 붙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큐어링을 해줄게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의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